좋아, 처음엔 그냥 달려. 일단 대쉬, 대쉬 하지 마. 그리고 저거 지름길. 그리고 대, 대쉬 쓰지 마. 그냥 쓰지 마, 그냥. 그냥 달려. 오케이. in으로 달렸다가 아웃으로 빠지는 거야. 아, 왜 이래? 정신 못 차려? 아, 벌써 여기다가 삼십 원을 태웠습니다. 아, 아깝다. 너 딴짓거리 하지 말고. 안쪽으로 달렸어야지, 젤다야. 코스에선 안쪽으로야. 아, 미치겠네. 찐찐 찐막입니다. 어? 사십 초면 되는데 사십일 초가 내 기록이야. 이러니 내가 약이 올라 안 올라. 아이씨, 왜 안 됐지 또? 으, 너무 약 올라. 여보 한번 해볼래요? 아, 너무 답답해.
키가 어떻게?
키? 키는 뭔지 대충 알겠어요? 결코 어려운 행, 어려워서 못하는 게 아니야. 약간 느낌 알겠어?
아,
좋았어. 안 돼!
아, 아, 오케이.
어? 아, 망했어. 나도 뭔가 자꾸 그런 실수, 작은 실수 하나하나 때문에 막 조금 너무, 그게 너무 아쉬운 거야.
음, 음, 음.
그래서 막, 어우, 막, 여기 지금 도박꾼이야, 도박꾼 완전.
돈,
아주 신나가 실낱 같은 그런 희망을 자꾸 준다니까? 될 듯 말 듯 아주.
어, 돈 아주 때려 받고 있어?
오, 나 지금 여기 한 백 원 태운 것 같아, 지금. 우유 개수 봐. 오십구 개 됐잖아, 우유. <laughs> 원래도 많이 있긴 했지만, 오십구 개나 있진 않았다고. <laughs>
오빠 딱 두 번만 더.
두 번 안에 여보가 깨졌으면 좋겠다. 난 그만하고 싶어. 아, 막 내 맘대로 안 움직이잖아. 얘가 우회전할 때 나도 막 몸이 막 오른쪽으로 쏠린다니까? <laughs> 답답해가지고 막. 가보자고. 좋았어. 자기야, 삼십구 점 구팔! 그치? 삼십구 점 구팔! <gasps> 대박! 여보, 고마워요! 좋았어. <gasps> 삼십구 점 구팔이 말이 되냐고! 좋았어. 허벅지 박수. 좋았어. <laughs> 코스 마스터!